야, 구독 리액션을 하나 만들까? 구독이 제일 좋아. 아니.
홍형님 군시절 저격수 아니셨나요?
저격수. 아, 지금 오래전엔 그랬었지.
We can't go any further. We need to stop.
또 왜? 왜 지금 멈춰야 된다는 거지?
Garza has a heart condition. He needs medicine or he may not make it. I'm not moving until he gets the medicine he needs.
낭비할 시간 없다.
I said I will not leave him. Now look around for any sort of medical supplies. There must be something we can put to use.
지금 내 수중에 치료약이 하나도 없어. 약 대신에 그에게 버프아웃을 줘보는 건 어떤가? 아니지. 그를 남겨두고 우리 먼저 가야 될 것 같아. 가자! 아, 가자는 때 가자 이름이구나. 난 갖고 있는 거 없다.
We cannot continue to delay here. Something must be done. Is there no
기다려. 넌 놈이 가자냐? 얘가 아닌데? 가자 누구 써? 가자 어딨어? 어? 가자 어딨냐고? 쟤에게 스팀팩이 있나? 스팀팩이 139개밖에 없구만.
Have you found any medical supplies?
존나 튼튼한데? 이 새끼가 안 열려 임마. 그러면 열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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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샹. 열지마 이 새끼야! 열지마! 어, 가자 죽었다. 죽겠는데? 가자! 가자! 내가 구해주마! 의문형! 저 형 또 나왔다가 또 들어갔네. 아, 쟤 가자 도망쳤어 저거. 가자가 도망쳤다. 어딨나? 이놈 어딨지? 가자야! 넌 거기 가면 죽어! 차라리 나한테 죽는 게 더 나을걸. 아이봇 헬멧. 가자야! 어. 가자 죽음! 가자 얘한테 죽었네.
가자야. 뭐야, 뭔가 이상한데. 가자의 시체가 없다. 방랑야생. 엔클레이브 병사 거고. 엔클레이브 병사가 얘한테 죽은 건가?
가자. 심장질환 있어서 못 뛴다며. 존내 잘 뛰잖아.
어? 가자가 시체가 없다? 그럼 가자는 여기 탈출한 거야. 가자야! 이 새끼 어디감? 만렙인가? 뭐지? 가자 보소. 엄마야, 깜짝이야. 아, 이 새끼 뭐가. 가자야! 난 꼭 널 찾아야 돼. 어떻게 여기 지나갔다는 거야? 아, 근데 이해를 못하겠네. 여기를 지나가지 않으면 쟤네들한테 당했을 텐데 어딘가 숨어있는 것 같다. 죽었겠지. 네, 일단 돌아가자. 어, 저거 가자 아니야? 가자야! 네! 내 복수를 알려줌. 너도 여기는 못 지나갔구나. 이 더러운 것들, 감히 가자를! 와, 여기까지 어떻게 도망을 잘 쳤어요. 미안하네, 가자. 난 할 만큼 했네. 난 자네를 약하게 만든 다음에 자네가 만약에 저길 통과해서 살아있다면 난 자네에게 스팀팩을 주려고 했었네. 하지만 그러지 못했어. 이건 인성 문제가 아니야. 그냥 네가 약한 것뿐이야. 아니, 내 원래 계획은 이랬다는 거지. 자, 이제 이쪽 다 쓸었으니까 얘네들 다 데리고 오면 되겠지. 자, 박사들, 이분 어디 가셨지? 어디까지 가셨을까?
Have you found any medical supplies? I can't leave Garza here in this condition. We're not going anywhere until he's been helped.
여기 있어. 스팀팩을 받아.
Yes, this looks to be enough. He'll need medical attention once we've reached the Citadel, but this will get him there.
죽은 사람을 살릴 수 있는지 한번 보겠어.
Thank you. Give me a moment and we can continue.
설마 가자가 살아나진 않겠... 좋아, 가자가 살아나진 않았고 따라오시오. 가자가 죽었는지도 모르고 누군가한테 스팀팩을 쓴 거지? 누구한테 스팀팩... 어쨌든 가자를 죽이고도 가자는 또 제가 죽인 게 아닙니다. 예, 사실상은 이제 구울들이 죽였고 그러면서 저는 카르마를 얻으면서 이 선한 사람이 되었다. 그것이지. 보았느냐? 가자는 이미 죽었지만 저 아줌마가 이미 알면서도 저러는 건가? 그거 빨리 오십시오. 빨리 왔네. 아, 여기 아닙니다. 여기 아까 거기고. 님들 이리로 오십시오. 그냥 설득을 하시라고? 그냥 양심이 조금, 아, 그냥 깽값이라고 그냥 치면 되지. 뭐 깽값으로 뭐. 여기 가자 죽었습니다. 여기 가자 죽었어요. 여기 보십시오. 가자 죽었습니다. 가자가 죽든 말든 그냥 가자. 그래, 가자. 죽든 말든 뭐. 별 상관도 안 하구만 뭐. 가시죠. 어? 띵. 엔클레이브드. 드디어 자네들을 만났군. 나는 링컨을 가지고 있네. 자, 가보세. 브라더후드구나. 어떻게 여기랑 연결됐지? 브라더후드가? 이보시오들! 브라더후드!
This ain't a tourist trap. You civilians get topside immediately.
띠용? 야, 빨리 넘어오십시오. 역시 브라더후드. 잘 싸우네. 설마 죽겠어? 어어? 예, 설마 죽겠어? 어? 나는 가만히 있었다. 나 그냥 발광굴이 있길래. 아, 존나 싸움 잘하는 줄 알았더니 이 새끼가. 아, 딱 피로. 아, 저걸 사나요? 아, 다행이다. 굉장히 큰 출혈이 있었고, 게다가 사망자 한 명 발생. 네, 사망자가 한 명 발생했어. 나는 뭐 그냥 옆에 쳐다만 봤는데 뭐, 물론 내가 도와줬다면 살았을 수도 있겠지. 하지만 아닐 수도 있는 거잖아? 라드웨이? 됐다. 가자 그냥. 대충만. 또 위에 뭐가 있는 거요? 왜 내려오는 겁니까? 어? 아, 저거 한 마리 저거 안 죽였다고.
죽은 것 같아. 자, 이리로 오십시오. 군번 필요 없어. 나하고 상관없는 사람 뭐 푼돈 벌려고 막 그거 주고 막 군번을 내가, 그리고 저 사람이 지녔던 거는 저 사람이 시체나 마찬가지인데 너무 무섭잖아. 이미 죽은 사람이고 그 죽은 사람이 지녔던 걸 내가 지니면 좀 그렇지. 퀀텀이? 퀀텀이 있었다고? 기다리시오. 퀀텀이를 구해야 하오. 퀀텀이 어디 있었지? 퀀텀 한 개만 구하면 되는데 이제. 어디야 퀀텀? 퀀텀! 퀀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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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루어져라. 퀀텀 있다는 놈 나와. 퀀텀 없잖아! 가자 있는 곳에? 퀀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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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퀀텀. 가자가 어디서 죽었지? 아, 이 새끼 또 죽는 위치도 진짜 짜증나게 죽었어. 어디서 죽었는지 모르겠어. 이 새끼 어디서 죽음? 엄마! 잘못 왔다. 이 길이 아니다. 지가 알아서 올라오겠지 뭐. 기껏 한 두 마리 정도? 예, 저쪽 반대편이네. 예, 이쪽이네. 일로와, 일로와, 들어와. 아, 여기서 빨리 나가고 싶은데? 삑살. 그 리버? Oh my god. Oh my god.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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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버 떴거든? 예, 못 본 사람들도 있겠지만 구울 중에 가장 강력한 구울이 바로 리버입니다. 도망가야 됩니다, 지금은. 오, 데미지, 씨, 미친! 의문형, 이번에 나올 거지? 이번에 나올 거지, 진짜? 좋아, 손상됐어, 이제. 조금 쉽게 싸울 수 있겠다. 의문형. 좋아, 여기로. 좋았어. 아무것도 못하고 죽겠구만. 골리버.
불쌍한 친구. 하지만 나는 경험치를 먹어야 된다. 막타는 내가 먹는다. 그렇지! 어! 경험치 안 들어왔어. 저 새끼들이 막타 먹었어. 하... 누카콜라 퀀텀을 니네가 어떻게 발견했을까? 어, 저기다. 이제 누카콜라 30개 완성! 빰빰빠밤빠밤빠밤. 아니, 저걸 위에 있는 포탑한테 뺏겼어. 근데 일정, 그러니까 50% 이상은 돼야지 내가 먹는 건데 위에 포탑들이 너무 많이 부셔가지고. 리버. 와, 리버 4개 있어? 아, 야생구이네. 야, 리버 시체 어디 갔냐? 리버. 아, 야구 글러브. 야구를 좋아하는 놈이구나. 롯데 팬인가? 헬지, 롯데 뭐 있잖아. 방금 털었다고? 기억이 나질 않아.
Hail. Name's Paladin Bale. What do you need, civilian?
브라더후드 오버스 이제 들어가도 되지?
That's an affirmative. You're clear to enter, but I still don't like it. Or you.
한때 나도 롯데 팬이었지. 내 던킨 도너츠 먹어봤나? 어? 뭐 봤나? 한때는. 여긴 대체 뭐하는 곳이지?
You're standing in front of the Citadel, headquarters to the Brotherhood of Steel, Capital Wasteland Detachment.
그럼 이만. 자, 우린 지금 긴급한 상황이다. 니 박사.
What is it?
움직이자고. 자, 이제 들어가도 좋다하니 우린 들어가서 정화 계획에 대해서 브라더후드들에게 와, 700이나 줬어. 생명의 물. 브라더후드들에게 저기요.
2개월 이래요.
Medicine, I'm surprised to see you here.
이번 달도 잘 부탁드립니다.
What can I do for you?
Don't talk down to me, Lyons. I had nowhere else to turn.
어, 뭐야.
You must help us.
퀘스트 소리만 나고 퀘스트가 안 나왔어.
Project Purity has been overrun.
Yes, I'd heard reports of an incident there.
키즈 키드야 구독.
What details can you give us?
후원 고맙다.
The Enclave, they've attacked Project Purity. James is dead. There may be more, I don't know. You have to do something.
맘이 자신 있나?
Then it's as we feared.
맘이 자신의 주체가 안 되나?
Medicine, I'm sorry this happened. I wish we could have done something.
마 자신 있나? 어?
Then do something now. They've taken over the Purifier. Lyons, they cannot be permitted to have control over it. It's not right.
No, no, no. Calm down. You know as well as I do that the purifier doesn't work.
아, 쟨 또 정신머리 없게 또 저거 또 꼰대야 꼰대 쟤 양반.
It's useless To them. Perhaps it's time to walk away.
That's not true. James, he found what's been missing. We know how to get it running.
Is that so?
야, 오늘 술 안 먹으니까 번개 없으니까 자꾸 나한테 카카오톡,
Does the Enclave know this?
No, I don't think...
마카오톡 보내지 마.
I don't know. I just don't know what's happening anymore.
All right, Madison. It'll be okay.
저 사람 보고 좀 말씀하시지.
Now, this is James's daughter, I presume? I can see the resemblance.
Yes. She knows what we need. Vault-Tec computer, something to locate equipment. Please help her.
Very well, we'll sort this all out.
역시 sub quest가 main mission보다 더 재밌는 것 같아.
I need to rest, lie down or something.
왜 둘이 껴안았어.
This is just too much.
예, 쉬러 가십시오.
Rothschild should help you, but don't forget that he's Brotherhood. I've never trusted them. Be careful what you
알겠습니다. 레벨 1만 하고 난 그곳으로 간다. 서기 로스차일드에게 전쟁 발발
What's the situation?
Hail.
이전의 컴퓨터 접속건에 대해 질문하십시오. 서기 로스차일드. 홍영자, 홍영저하, 개저. 끄지라 씨발놈, 끄지라 씨발놈. 홍영 개저. 뽀뽀해줘. 끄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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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지라. 막 가라 막 가라. 개좋아. 로스차일드, 당신이요?
Hail.
여기 있구만.
May I start by saying that I am sorry for your loss. I was acquainted with your father many years ago.
별로 슬퍼하지 않는군. 우리 아버지 죽었는데.
The world has lost one of its few.
호의를 베풀어줘서 고맙다.
Think nothing of it. Now, Dr. Lee has explained your predicament. You need to locate some vault.
우리 아버지는 GECK라 불리는 것을 찾고 있었다.
A GECK? Goodness, no. Certainly not.
없긴 뭐가 없어. 그것만 있으면 정화장치를 작동시킬 수 있다.
I must say that there are some who doubt such a device really exists, let alone works. If, however, you share your father's determination.
그럼 어디서부터 찾아봐야 되지?
Possibly. I'm afraid I won't be able to assist you directly. I can, however, give you access to an old pre-war computer from Vault-Tec. It may have the information you need.
You'll find the terminal in the archives in the A-ring.
시타델 A 블록의 문서 보관소. 도와줘서 고마워.
You are welcome.
시타델 A의 문서 보관소. GECK의 위치를 알아야 됩니다. GECK가 없으면 정화 장치를 작동을 시킬 수가 없어서 뭐 리액션을 구독 개좋아론. 2개월 개좋아. 그럼 홍팡이들 이제 홍방장님 그러면 안 돼요! 이렇게 해야지. 개좋아. 안 돼요! 개좋아. 구독 주고 자꾸 따라오라면 따라갈 거예요? 개좋아. 아이 좋아. 형님 안 돼요! 이래야죠.
시타델 A에 무슨 컴퓨터가 없는데? 아, 문 아니구나 이거. 아이씨, 뭐 이거. 띠용. 이 컴퓨터가 어디 있는 거요? 밖으로 나가야 되네 아예. 이건가? 이것은 아닌 것 같은데? 예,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럼 아래층이네, 아래층. 위층이네, 위층. 와, 로봇 봐라. 산티나게 생겼어.
쪽 하체.
어? 맞네, 맞네, 맞네. 여기가 맞아. 다른 건물에 있는 거였다. 파워 아머를 입을 수도 있습니다. 훈련을 받아서. 그렇지만 너무 귀찮고 뭐 딱히 필요가 없습니다.
Also, my daughter. I won't throw your life away.
뭔 일이요?
You have my condolences. Your father was a good man.
그렇지. 딸 버리고 도망가고 좋은 아버지였지. 엔클레이브에 대해 알고 있는 게 뭐지?
More than anyone else, I dare say. Certainly enough to know they're the greatest threat the Capital Wasteland has ever faced.
기술력까지 뛰어난 나쁜 놈들이지.
The Brotherhood of Steel has encountered the Enclave before, you see.
근데 이거 엔딩 보고도 진엔딩이 또 DLC로 나옵니다.
Over 30 years ago, back in California. Then they were led by a President Richardson.
그게 뭐지? 그게 앵커리지였나? 아닌데?
Now we've got this Eden to... It matters not now, as before, they seek to control and destroy.
이거 엔딩 보고도 DLC로 이어져.
All in the guise of restoring order.
아, 브로큰 스틸. 맞다. 브로큰 스틸이다.
Your father, I fear, was just the beginning.
그러니까 다른 DLC를 먼저 하고 브로큰 이 게임 엔딩 보고 브로큰 스틸을 하면 딱 맞아. 아, 그럼 이만 쓸데없는 소리는 그만하고 나는 GECK 위치를 찾아야 되네.
The Brotherhood is at your service.
어허, 여가 아니네.
Welcome.
좋아, 저기 있구만.
Need something, friend?
문 열어라. 야, 니네 근데 채팅창이 진짜 적긴 적다. 와, 어느 정도껏 해줘야, 어느 정도 텐션이 올라야.
You honor us with your presence here.
이건가? 좋아. DC 지역의 vault 목록 중에는 vault 76과 87이 있습니다. 보통 87에는 장비 지급, 건설 일자는 2066년에 5월, 건설 완료 일자 2071년에 총고지다 GECK가 여기 있는 걸 어떻게 알지?
나는 그저 거주민 과제, 파일 손상했고, 목표 계획, 접근 제한, 뒤로, 뒤로. 아까 우리가 볼트 106으로 갔었지? 거주민 과제가 중요해. Overseer, 알버트 레디스 박사, 추가 인원, 기록 보관인의 기록. 이 정보는 심리학 연구부서로 알버트 레디스 박사와 볼트 106 overseer 요구에 맞춰 편집되었습니다. 볼트 106의 목적과 연구 방법 내에서의 모든 연구는 그의 연구소를 통해 아씨, 이거 결국 이거 거기 해킹해야 되잖아. 목표 계획. 아, 그게 결국 그 컴퓨터를 보지 않으면 106에서 일어났던 자세한 거는 내가 못 보니까 짱나네, 개좋아. 자, 어찌되었건 볼트 87에 GCK가 있다는 정보를 우리는 입수했고, 나가는 길을 저는 찾으면 되는데 나가는 길을 잘 모릅니다. 어? 여기 어디? <laughs> 어?
Outsiders in the Citadel. Such a pleasure.
서기 로스차일드 씨?
Did you have any success with that old...
볼트 87에 GCK가 있습니다.
Ah, well, that much I believe I can help with.
근데 볼트 87의 위치를 모릅니다.
Step over here for a moment.
자, 빨리 알려주십시오.
Honor us with your presence here.
여기 있는 사람들 다 뭐하는 사람 높은 양반들인가?
Hail. The Brotherhood is at your service.
홍반장 폴아웃3 딴 게임에 비하면 플레이 타임 존나게 길지. 그러니까 지금 거의 일주일째 이거 하고 있지 않겠느냐? 내가 처음 폴아웃을 거의 잡았을 때는 한 달 동안 했어. 한 달 동안. 그때 왜냐면 영어를 몰랐기 때문이지. 그래서 애들이 하나하나 알려주는 거. 그나마 아프리카는 빨리빨리 이렇게 쌍방향 통신이 됐었어. 근데 여기는 거의 7초에서 한 12초 정도 차이가 나잖아? 이 기술력을 지금 트위치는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건 구글도 못 만들지. 막 그리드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뭐 그런 건 뭐 딱히 깔 건 안 돼. 그냥 불편할 뿐. 5초는 무슨 5초야 임마. 또 구라치네. 좀 빨리 갑시다. 좀. 내 빨간 양반. 치마 입었네. 쟤네 서서 저기서 뭐하냐. 니네 뭐하냐?
Hail.
Hail.
인사 연습하는구나. 자, 하던 거 해라. 그거?
Welcome.
자, 좋아, 좋아, 좋아. 자,
The Brotherhood is at your service.
You honor us with your presence here.
이제쯤 갔겠지. 마소 믹서? 마소 스트리밍이, 아, 믹서 그거 나도 들어봤는데 대중화가 되기에는 조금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뭐 5초만 돼도 할만하지? 비벼볼만 해. 괜찮아. 애들 길도 가르쳐줄 수 있을 거야. 근데 우린 신기하지 않니? 다 같은 공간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다 같이 뭉쳐있는 거. 지금 우리는 뭐 게임을 하고 있든 뭘 하고 있든 핸드폰을 쥐고 있든 이불 속에 있든 밥을 먹고 있든 어쨌든 다 하나의 그거로 보고 있잖아? 난 그런 거 신기하던데, 그렇게 생각하면. 그리고 모두 다 여친이 없지. 모두 다 이 주말에 나갈 데가 없는 거야. 형, 저는 그냥 간만에 쉬는 건데. 그런 소리 하지 마! 나 다 알고 있어.
This map shows the locations of all known vaults in the local area.
그렇게 말 안 해도 나 다 알고 있다고.
Vault 87 has been highlighted for you. There. Entrance to Vault 87 will be particularly difficult for you, I'm afraid.
왜, 뭐 그렇게 들어가기 어렵다는 거지?
The area is highly irradiated. Lethal levels are all around the entrance.
그래서 제가 라드X와 라드어웨이를 많이 준비해 왔습니다.
Gaining direct access will be quite impossible.
방사능 따위 다 필요 없다.
아니, 왜 때려요?
그 방사능 지역을 어떻게 통과하지?
Quite simply, you don't. To attempt such a thing would be certain death for you.
도벽이야, 고맙다. 다른 길에 있을 거다.
You share your father's determination, it seems. And in this case, you are correct.
오버마인드 홍.
There may well be another way.
리틀 램프라이트로 갑니다.
Vault 87 is located very close to the site of Lamplight Caverns. It is entirely probable that the vault may be...
당신은 모르나?
No, I'm afraid not. After initial attempts to cross the radiation failed, it was decided to focus... You, however, are free to do as you choose.
아니, 그런 걸 브라더후드에서 좀 지원도 해주고 그래야지.
More exploration may be useful, and I'll certainly be interested in anything you might find.
나 혼자 보낸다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야? 도와줘서 고맙다.
I wish we could do more, but the Brotherhood potentially faces a very pressing... All of my efforts must now be devoted to assessing the threat they may pose to us. I'm sure you understand.
이 새끼, 넌 네 할 일이나 해. 그러면 볼트 87은 내가 알아서 갈 테니까. 램플라이트 동굴안을 수색해서 볼트 87로 가십시오.
Hail.
전 볼트 87로 갈 겁니다. 이것도 유튜브에 올려주냐고? 유튜브에 당연히 올라갑니다. 근데 지금은 시기상으로 만약에 이걸 올리면, 아이고 홍방장님, 난 뉴베가스를 많이 하지 폴아웃3를 많이 하진 않았다? 어이구, 이게 웬일이신가? 또 해처먹으로 <laughs> 폴아웃을 올리셨네.
Thank you for the update.
아니, 나 지금 이거 했는지 2년 넘었는데 뉴베가스 한지 얼마 안 됐는 것 같은데 나 올해 뉴베가스 한 번 했는데. 어이구, 그럼 그거 다음에 또 또롱다크 갈 거고, 또 신작 나오면 깨작깨작 하다가 하루 이틀 만에 또 끝낼 거고, 또 폴아웃 뉴베가스 할 거고, 답 나왔네 답 나왔어 이런 댓글이 싫어서, 예, 지금 당장 안 올리는 겁니다. 짜증나서.
요즘 멘탈이 그렇게 좋지 않아. 옛날만큼 애들을 막 핍박하고 막 발로 뚜까 패고 막 멍석말이 하고 막 진짜 침 뱉고 막 이런 게 안 돼. 지금은 강성 홍팡이를 두려워해야 될 때야. 아이 뭐 가까운 데가 이렇게 없어. 좋아. 106에서부터 시작한다. 별걸 신경 쓰냐고? 그렇게 신경 써야 돼. 욕 들어먹는 거 싫어 난. 매를 빨리 맞아야 나중에 안 맞은다. 그냥 방학 때 몰아서 올리자 우리. 근데 지금 50편 넘게 편집은 다 해놨습니다. 계속 계속 지금도 하고 있고요.
사골 논란을 잠재울 방법.
지금 또 막 편집 외주도 막 해주고 있어가지고 저만 일하는 거 아니라 누구야?
노상점 노다이에 불게임을 건드리면 됩니다.
설마 센트리봇은 아니겠지? 아 씨발 센트리봇이네. 그냥 가자. 오 뭐야 대가리 깨졌다! 아니 뭔데 대가리가 깨져? 아이씨 대가리 다 터졌네. 하지마. 저 미사일 속 하필이면 위치를 이런 식으로. Little Lamplight. 찍지? 아 찍었구나. 아 그냥 걸어가자. 구경도 할 겸. 이런 분위기 좋잖아? 이런 포스트 아포칼립스류의 게임, 뭐 그런 배경, 이런 황무지, 그러면서 발견하는 하나하나의 지역들. 저거 언제 찍혀 있었지? 봐봐, 이런 지역.